사랑해요. 오름아, 차오름 사랑해요.
아까 잘하네.
네, 오름이가 중이염을 이제 뭐 다 나아가지고 뭐 좀 제가 메모를 해봤습니다. 이 중이염에 있어서 어떻게 이제 증상이나 예방 뭐 이런 것들 알아둬야 될 것들 몇 가지 이제 적어봤는데요. 먼저 첫 번째로 담배 연기 절대 안 됩니다. 네, 담배 연기 진짜 맡지 못하게 외출했을 때 진짜 조심하도록 이제 해주는 게 이제 진짜 중요하고요. 그다음 두 번째, 온도 습도 유지하는 거. 뭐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십오 도를 이제 기준으로 하고 습도는 오십 퍼센트가 좀 돼야 될 텐데 좀 저희 집은 좀 낮아서 이제, 어, 습도를 좀 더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의사 선생님한테도 얘기해 보니까 가습이 진짜 중요하답니다. 가습. 그러니까 난방을 트는 집에서는 반드시 가습을 틀어줘야 중이염 예방하는데 탁월하다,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. 또 너무 춥게 자면 안 됩니다. 뭐 물론 당연하겠지만 그 이렇게 찬바람이 들어오는 거를 이제 주의해가지고 우풍이나 이런 걸 커튼으로 잘 막거나 좀, 음, 잘 때 이제 자세히 봐야죠. 또, 음, 외출하고 나서 집에 들어오면은 손 잘 씻는 게 중요합니다. 손에서 바로 이제 감기 증상이 있는 바이러스를 옮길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중요해요. 그리고 이제 증상으로 맑은 콧물이 좀, 어, 계속 이렇게 콧물이 계속 흐르는 상황이 있었습니다. 그게 이제 감기였고, 감기 초기 증상부터 그걸 하-, 하루 이틀 감기라고 놔두면 안 됩니다. 이제 그 중이염으로 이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. 굉장히 많은 상태인 거죠. 그리고, 어, 귀를 이렇게 만지거나 막 이렇게 치, 칠 수도 있습니다. 그게 이제 또 귀 쪽으로 물이 차거나 뭐 이어져가지고 콧물이 그래가지고 이렇게 중이염 때문에 애가 막 그 신경이 쓰여서 그런 걸지도 모르는 거죠. 또 잠을 그 코딱지나 콧물이나 그런 때문에 잠을 진짜 잘 못 자요. 막 여러 번 깨요. 뭐 이런 것들도 증상을 보면은 그런 이제 그런 거 증상에 따라서 아, 이건 병원에 빨리, 빨리 가가지고 중이염이 가능성이 있겠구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제 생각에는 코끼리 펑코라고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코끼리 펑코, 그 코가 막혔을 때나 콧물 이렇게 빼주는 거 약국에서 파는 거 있거든요. 코끼리 뺑코? 뻥코? 그걸로 자기 전에 이제 뚫어줘야, 이거는 중이염 걸렸을 경우에 뚫어주고 자는 게 오히려 이제 이거 잠잘 때 잠잘 때 애가 그 잠을 잘 못 자니까 코끼리 펌프로 좀 뚫어주고 자는 게 오히려 이제 어머님들도 편하게 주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제가 이제 안 잡아주는 뭐 그런 게 아닙니다. 이게 아주 돌아다니기 좋아해가지고 오히려 잡아주면은 막 떼쓰고 그러는 타입이라 지금은 어, 많이 돌아다니게 하는 거예요. 네. 그리고 어, 누워서 자면은 진짜 심해지거나 중이염이 또 이렇게 애가 굉장히 이제 굉장히 어, 힘들어하거든요, 자는 거에. 그러니까 그, 어, 그래서 이제 세워서 재워주면은 좀 잘 잡니다. 뭐 이를테면 이렇게 안아서 재우거나 카시트나 힙시트에 좀 세워져 있잖아요. 그러면서 자면은 조금 더 잘 자니까 혹시 잠을, 낮잠을 재울 때 뭐 그런 쪽에서 재우거나 하는 것도 이제 방법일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병원에서는 항생제 처방을 내려줘요. 그래서 삼 일치 약을 바로 줍니다, 아마. 그리고 낫고 나서도 한 번 더 가잖아요. 그때, 그때 가서도 삼 일치를 또 줍니다. 그래서 나았어도 육 일치는 기본으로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그렇게 항생제 처방을, 물론 뭐 약이 다 좋은 건 아니지만 일단은 어 이거 이거 일단은 저기 너무 제 <laughs> 너무 제 다 저기 항생제라도 약을 먹어야 되니까. 어. 아팠어? 아빠 호해줄게. 호, 호. 응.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아과를 이제 갈 거예요. 그 중이염 걸리면 소아과를 가야죠. 근데 이비인후과, 소아 이비인후과? 그러니까 이비인후과에서도 어린 아이를 진료를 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제 생각은 소아과가 더 나은 것 같다는 생각? 그러니까 이제 두 군데가 이제 고민이 될 때 전문적으로 이비인후과라서 중이염을 잘 볼지라도 소아과의 아이들이 기준으로 먼저 아이들을 더 진찰을 잘 보는 곳이 더 낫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아무튼 중이염 진짜 조심하시고 아이들 잘 감기 걸리지 않게, 저도 지금 영상 끝나고 빨리 가습에 대해서, 굉장히 가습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니까요. 네, 건조하지 않게 그걸 해야겠네요. 오름아 인사해. 안녕. 안녕 해주세요. 안녕. 안녕. 히히히.